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영어소원 이루기 위해 오신 분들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 일단은 오늘 날짜 확인해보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날짜는요, 11월 21일 되겠습니다. 11월 21일, November 21st 되겠고요. 자, 근데 오늘 강의 들어가기 전에 좀 드릴 말씀이 있어요. 요즘 보니까 이렇게 새롭게 처음부터 계속 꾸준하게 오신 분들도 있는데 댓글 보니까 새롭게 이렇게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새롭게 시작하는 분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라면은 저희가 이렇게 제 강의를 진행하면서 되게 약간 특이한 말들을 많이 쓸 거예요. 무슨 to부정사는 용법을 얘기 안 하고 무슨 시간차다, ing는 이렇게 하고 있는 거다, 무슨 행위자가 나와 동작을 한다는 등 막 되게 말을 많이 할 건데 그런 부분들, 맨 앞부분, 영어소원 맨 앞부분에 one point 문법이 딱 정리되어 있어요. 10강인가 있죠? 딱 정리되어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들어오면 훨씬 더 도움 많이 되니까 꼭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요즘 점점 점점 새롭게 join하시는 분도 많아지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그런 분들 반드시 꼭 하라는 데 이유가 있어요. 한번 보고 오시면 훨씬 더 훨씬 더 도움 많이 될 겁니다. 그런 말씀 한번 드리고 싶고, 자, 일단 오늘 명언하신 분은 굉장히 유명한 장군이에요. 장군. 그래서 약간 전쟁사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다 아실 만한 분인데, 장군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오늘 문장은 행위자, 이 동작한 행위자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동사로 바로, 그러니까 명령문으로 바로 시작됩니다. 가볼게요. Take, 명령합니다. 취하세요. 취하세요. 뭘 취합니까? Calculated risks. Calculated, calculate 하면 뭔가 calculate 하면 뭔가 이렇게, 그래서 계산하다, 뭔가 이렇게 계산기로 계산하는 거, 계산하다죠. 계산하다인데 여기다 ed 붙였어요. 계산하다가 ed는 뭐예요? 뉘앙스가 이렇게 당하는 거죠. 당한 거. 그래서 원래 과거는 뭐예요? 과거 끝난 것, 지나간 것, 지나가서 지금 어쩔 수 없는 것, 어쩔 수 없는 것, 이 뉘앙스가 이렇게 파생돼서 이렇게 당한 것, 이런 의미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calculated 하면은 뭡니까? 계산된이죠. 계산된 risks, 위험. 그러니까 계산된 위험을 취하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계산된 위험을 취하래요. 그러면서 that is, 그거는요, 요렇게 하는 거, 요렇게 계산된 위협을 취하는 것은요, 그곳의 존재와 상태는 quite different, 꽤 different, 달라요. 아주 달라요. 뭘로? 뭐랑? From being rash. Rash도 아주 흔하게 쓰이는 단어는 아닌데 rash 하면 약간 무분별한, 뭔가 이렇게 무모한, 경솔한 이런 의미가 돼요. 그래서 being rash, 아주 경솔하게 being 구는 것, 경솔하게 하는 것과는 다른 것입니다. 아주 계산된 위협을 취하는 거는, 계산된 어떤 리스크를 take하는 거는 이렇게 아주 이렇게 무모하게 뭔가 이렇게 하는 거랑은 좀 다른 겁니다라고 얘기를 하면 누가 얘기했느냐? 조지 S. 패튼이라는 장군님이 얘기하셨어요. 2차 세계대전 당시에 그 미국의 어떤 전차 부대를 이끌면서 굉장히 많은 활약을 하신 분인데, 이분이 굉장히 창의적이고 굉장히 위험한 전술들을 굉장히 많이 썼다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그러면서도 많이 성공을 시켜가지고 아주 이름이 높았는데, 그러면서 얘기를 한 겁니다. 이게 내가 그냥 아주 무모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계산된 리스크를 take 하세요. 그거는 아주 being rash, 아주 무모하게 행동하는 거랑 다릅니다. 라고 얘기를 네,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해설문도 한번 가볼게요. 같이. When 뭐 할 때 you are considering, 당신이 consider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고려하고 있습니다. 뭘 고려하고 있습니까? Taking a risk. 어떤 리스크를 취한다고 할 때, 뭔가 이렇게 위험을 감수한다고 할 때 물어보래요. Ask yourself. 물어봅니다. 누구한테? 스스로에게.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These questions. 방향성 찍고 이 사람한테 요걸 요걸 요거를, 그죠? These questions. 이런 질문들을 한번 물어보십시오라고 하면서 이렇게 나올 예정입니다. 나올 건데 자, 그러기 전에 한번 요거 한번 더 보러 더 넘어갈게요. When you are considering, 당신이 consider 하고 있습니다. 고려하고 있습니다. 뭐를 이렇게 risk taking을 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보세요. Risk taking을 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ing 썼어요, 선생님? 그러면은 선생님들 말씀하시는 시간차니 앞으로 risk taking을 할 거, 리스크를 어떻게 위험을 감수할 거니까 to take 써야 되는 거 아닌가요? To take? 어? To take 같은데, 그죠? 근데 그 문법책에서는요, 문법책에서는 consider 다음에는 목적어로 ing만 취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사실 아주 디테일한 문법적으로는 얘가 맞아요. considering 다음에 ing. 근데 아, 그럼 왜 얘는 to 아니에요? 시간차 개념이 녹아 있는 것 같은데 왜 아니에요? 잘못된 건가요? 그게 아니라 보세요. consider라는 동사 자체가 의미가 뭐냐면요. 이렇게 고려하는 거예요. 아, 이거를 할까 저거를 할까 고려해요. 생각해 보세요. 이거를 할까 하면서 머릿속에 떠올려요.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되고 이런 장면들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아, 내가 이거를 할까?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 장면이 막 그려지면서 저거를 할까? 그죠? 이렇게 장면이 그려지고 있고 요걸 할까? 저걸 할까? 이 뉘앙스예요. consider라는 동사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ing가 어울려요. 그래서 considering, consider 하고 있어. 이렇게 taking risk, 위험을 감수하는 걸 할까? 아니면 아, 그냥 쉽게 쉽게 그러지 말고 갈까? 이렇게 장면 그려지고 있는 거를 consider 하고 있기 때문에 ing가 쓰입니다. consider의 그 어떤 동사의 의미상으로 그러기 때문에 ing로 쓰인다는 걸 알아두시면 좋고요. 그럼 그렇다고 해서 아니 그러면은 to부정사 안 쓰나요? 이거 항상 이거 뭐 문법책에서 나온 대로만 써야 되나요? 사실 뭐 토익 같은 데서도 시험 종종 나오긴 하는데 이게 써도 틀리진 않아요. 제가 어저께도 사실 그 신문 기사를 보는데 이런 문장이 있더라고요. Apple Computer is now considering to kill Mac Pro product line. 뭐 이런 식으로 그 어떤 기사가 있더라고요. 애플 컴퓨터가 맥 프로라는 제품을 kill할 거를 considering 하고 있다. Apple Computer is now considering to kill.
마찬가지라면 considering killing 뭐 Mac Pro 이렇게 가는데 거기서도 신문 기사인데도 to kill 썼어요. 왜냐? 여기서는 뉘앙스상 거기서도 뉘앙스상 consider 아까 얘기했죠. 아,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이게 아니라 나 확실하게 할 거야. 내가 이거 확실하게 이렇게 할 거를 이거를 죽일 거라는 걸 시간차가 녹아 있으면은요. 그럴 경우에는 써도 돼요. 근데 이게 약간 애매해요. 사실 문법적으로는 틀리진 않지만 써도 원어민들이 이해할 때는 아무 그게 없기 때문에 한번 가도 된다라는 거, to로 가도 된다라는 거 알아두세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ing, consider 다음 ing가 온다라는 것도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도 네, 한번 좀 깊이 있게 얘기를 해봤습니다. 어쨌든 이런 질문들을 해보세요. 같이 내용을 가볼게요. 이런 질문들을 risk taking 할 때 이런 질문들을 해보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what are 무엇이 the risks 그 위험입니까? Involved, involved 된, involve 하면 뭔가 관련되어 있는, 연관되어 있는, 연관됨 당한, 연관되어 있는 상태인, 그죠? 연관되어 있는 리스크가 이걸 함으로써 연관되어 있는 위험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라고 한번 생각 질문해 보래요. 그러면서 또 what have I got to? 내가 have I got to gain? 내가 무엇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근데 여기서는 왜 have I got to지? 이상한데 얘가 뭐냐면요. 원래는 have got to예요. have got to. 근데 have got to가 어려운 게 아니라요. 원래 have to랑 마찬가지예요. have to. 내가 무엇을 얻어야 합니까? have to랑 마찬가지인데 약간 구어체로 표현할 때 have got to를 써요. have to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뭐 what do I have to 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거는 구어체라서 have가 앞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약간 구어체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것을 뭐 얻어야 합니까? 어떤 것을 얻어야 하고 또 what have I got to? 내가 무엇을 lose 잃어야만 하는지. 그러니까 무엇을 얻어야 하고 이걸 함으로써 무엇을 꼭 얻어야만 하고 무엇을 잃어야 하는지 이런 걸 한번 고려해 보십시오. 또 네 번째 질문으로 do the things 그것들, 어떤 그것들 I might gain 내가 아마도 gain 얻을 수 있는 것들이 justify 뭔가 정당화합니다. 뭐를? The things 그것들, 어떤 것들 I might lose 내가 잃을 건 뭐고 얻을 건 뭔지 생각했잖아요. 그러면 내가 얻을 것이 내가 잃을 거를 어떻게 정당화합니까? 요렇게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또 do the positives 그 긍정적인 것들이 outweigh, outweigh래요. weigh 하면 원래 뭡니까? 그죠? 뭐 무게를 달다 이런 의미인데 outweigh예요. out 더 많이 무게가 나가다. 더 out이니까 outweigh 하면 더 많이 무게가 나가다. 그러니까 더 중요하다. The positives 어떤 긍정적인 것이 더 무게가 나갑니까? 더 중요합니까? 뭐보다? The negatives 그 어떤 부정적인 것보다 더 중요합니까? 한번 물어보래요. 그죠? 이거 같은 맥락이겠죠? 잃을 거, 얻을 것, 뭐가 더 좋을까라고. 그죠? 같은 맥락이겠죠? 또 다섯 번째, What are my chances? 무엇이 나의 찬스입니까? 뭐 할 찬스 본질은 뭐? Succeeding. 내가 어떤 성공할 만한 어떤 찬스는, 가능성은 얼마나 됩니까? 이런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보라라고 얘기를, 이런 질문들을 해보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근데 요것도 한번 살짝 더 보고 갈게요. 아까 이 얘기했던 거. The things I might gain. 내가 아마도 얻을 것. 영어로는 이 것 먼저 할 말 던지고 the things I might gain. 그죠? 할 말 던지고 자세히 따라오는 거 그대로 녹아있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또 might 써요. might. 이렇게 tense를 may도 아니고 might tense를 낮췄어요. 왜? 내가 아마도 얻을 것. 약간 이렇게 뭐 이렇게 소심하게 내가 아마도 얻을 것, 내가 아마도 잃을 것, 내가 아마도 이렇게 될 거를 뭘까라고 얘기하느라고 tense를 쭉 현재가 아닌 과거로 쭉 낮춘 것도 이런 부분들도 확인하시면서 넘어가시면 훨씬 좋겠죠. 그러면서 이렇게 갑니다. 자, if 만약에요, there's time, 시간이 있다면, 근데 잠깐 딴 얘기 합니다. If you don't need, 당신이 don't need, 할 필요가 없어요. 뭐 to decide, 앞으로 결정할 필요가 없어요. Quickly, 빨리 결정할 필요가 없어요. 뭘? Whether to take the risk. 그 리스크를, 위험을 감수할지 안 할지를 그렇게 빨리 결정할 필요가 없다라면은 이렇게 그러면서 이렇게 그냥 잠깐 말을 덧붙인 거죠. 만약 당신이 시간이 있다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당신이 빨리 결정할 필요가 없다라면은 이러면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좀 있다라면은 talk it over. talk 말하세요. 그것을 over, over 뭔가 이렇게 이렇게 덮는 개념이죠. 그래서 talk over 하면은 뭐뭐에 대해서 이렇게 덮어서 말하다 이런 의미 때문에 약간 누구와 의논하다, 뭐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이런 의미가 돼요. 그래서 talk it over, 그거에 대해서 의논해 보세요. 누구랑? With someone, 누군가와 한번 의논해 보세요. 어떤 누군가? You trust, 당신이 신뢰하는 누군가랑 한번 얘기해 보세요 라고 하면서 또 마지막으로 get, 취하십시오. get 하십시오. 뭐를? His or her, 그 또는 그녀의 perspective, 어떤 전망, 관점을 get 한번 취해 보십시오. 그 사람 의견도 한번 들어보십시오 라고 얘기를 네, 하고 있네요. 자, 근데 여기서도 아까 나왔듯이 뭐 할 말 던지고 따라오는 그거 여기 있어요. 어디 녹아 있었어요? 여기 있었죠. 그쵸, 그쵸. 우리나라 말로 뭐요? 당신이 신뢰하는 누군가. 영어로 뭐 누군가 던지고 someone you trust. 그죠? 할 말 던지고 뒤따라오는 구조 여기도 녹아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면서 마무리 딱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today 오늘요. I'll take, 나는 취할 겁니다. 뭐를? A calculated, 아주 계산되어진 risk, 계산된 위험을 감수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네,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딱 얘기하면서 앞에서 초반 부분에서 그 얘기를 하느라고 좀 길어졌어요. consider 다음에 ing 형태 온다라는 거. 근데 여러분들 문법을 이렇게 살펴볼 때요. 문법을 너무 이렇게 법칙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사실 시험 볼 때는 어쩔 수 없이 그런 부분들을 알아둬야 돼요. 알아둬야 되는데 알아두는 게 맞긴 하지만 이건 언어잖아요. 언어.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좀 폭넓게 쓸 수 있다는 그 가능성들을 염두에 두시면은 훨씬 더 좋아요. 단지 우리는 시험만 잘 보자고 영어 하는 게 아니잖아요. 대화를 잘하자고 영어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아, 이렇고 이런, 그런데 그게 가능하려면 어떻게 돼요? 이 뉘앙스가 어떤 뉘앙스가 녹아 있느냐를 이해하고 있으면 consider가 이렇게 되는 거를 한번 consider 하는 거구나. to부정사는 이렇게 consider 한 다음에 이렇게 간다는 의미구나. 그런 부분들까지 잘 알고 있으면은 훨씬 더 기억 잘 되니까 그런 부분도 또 한 번 강조를 한번 해드리고 싶습니다. 또 어떻습니까? 마무리 녹음 꼭 하시면서 제가 말씀드린 부분, 그죠? 자기 걸로 만드는 시간 가지시면은 정말 그때 네, 여러분 실력이 되니까 그 시간도 꼭 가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고생하셨고요. 마무리 녹음 꼭 하시고 내일 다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